자, 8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8번. 8번 문제를 한번 시켜볼게요. 첫 문장부터. 자, do you sometimes feel like you don't love your life? 쉽네요. 성진이 해봐.
예, 너는 가끔씩 느끼니 좋아하는 너가 너의 인생을 사랑하지 않도록.
아하. 그렇지. 아하. 그렇죠. Like 뭐뭐처럼인데요. 네가 너의 삶을 사랑하지 않는 것처럼 너 느끼니? 라고 물어보네. 서연아, 볼펜 잡아. Like deep inside something is missing. 자, like 여기에서도 뭐뭐처럼이겠죠. 뭐처럼. Deep inside 깊은 내면에서 something 어떤 것이 is missing 사라져 있는 것처럼. 아, 그러니까 너의 내면 깊은 곳에서 어떤 것이 사라져 있는 것처럼 느끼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자, that's because we are living someone else's life. 자, 동민이 해석해봐. 쉽다.
그것은 때문이다.
그것은 뭐 때문이다?
우리가 그 어떤 누군가?
다른 누군가.
다른 누군가의 삶을 사는 것 때문이다.
아하. 그렇죠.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이야. We are living, 살고 있어. 어떤 누군가의 삶을. 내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삶을 살고 있기 때문이야. 쉽네요. We, 우리는 allow, 허용합니다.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to influence. 목적격 보어로 to가 왔죠. Allow는 to를 갖고 와야 됩니다. 우리는 허용해요. 다른 사람들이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의 선택에. 그렇지? 야, 호창아, 너 옷을 왜 그렇게 입었어? 옷이 그밖에 없어?
All black.
야, 너 왜 맨날 검정색이야?
야, 검정색.
어? 넌 약간 얼굴 톤이 <laughs> 약간 어두운 톤이라서 밝은색 옷이 잘 어울려.
이거
이렇게 얘기를 할 사람이 많잖아, 그치? 그래서 그 얘기를 들으면 누구의 의견대로 사는 거야? 다른 사람 의견대로 사는 거야?
아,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그렇죠. We are trying to meet their expectation. 자, 경훈이 해석해봐.
네?
해석해봐. We are trying to meet their expectation.
저게 한정이
Expectation이 뭐죠?
어?
Expectation이 뭐죠?
<laughs> Expect는 뭐지?
기대?
그렇죠. Expect는 기대하다고요. 네가 말한 기대가 expectation이죠.
그런 기대감.
우리는 그들의 기대를 만나려고 한다.
우리는 그렇죠. 여기에서는 meet은 충족시키다로 해석하는 게 더 적절합니다.
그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려고 노력합니다. 서연아, 다음 문장 해보자. 시작.
Social pressure is deceiving.
네. Social pressure is deceiving. 잘 찾았어. <laughs> 찍어서 보았네. 어딘지. 해석해봐.
사회적 압박은
어허. Deceive.
속이다?
그렇죠. Deceive는 속이다. 혹은 현혹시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위에 사회적 압박은 현혹시킵니다. 사회적 압박이 뭐야? 주위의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하라고 시키는 거잖아. 그지? We are all impacted without noticing it. 우리는 모두 are impacted. 이거 수동태가 와야 됩니다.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영향을 받다죠.
받는다.
영향을 받는다.
막 알아차리지도 못한 채.
그렇죠. Without 뭐 없이니까 noticing it 그것을 알아차리지도 못한 채 영향을 받습니다. 주위 사람들이 말하는.
저라도 잘하는.
어허.
쌤, 색깔 영향, 그 색깔 이게 다른 거예요.
어? 색깔?
초록색, 빨간색 뭐 뜻이 다른 거예요.
아, 아니야. 그냥 그냥 쓰는 거야.
그냥 쓰는 거죠.
어, 아무 의미 없어.
아, 똑같이 따라했는데.
뭐, 아니 지금까지 의미인 줄 알았어.
아, 의미가 예전에 있었는데 막 하다 보면 섞여. 이게 파란색이 사라지면서 약간 경계가 모호해져 버렸어. 원래 파란색이 있었을 때는 파란색을 메인으로 쓰고 이 큰
주요?
그 줄기는 얘로 쓰고 그 다음 작은 줄기는 얘로 쓰는데 파란색이 없어지는 바람에 짬뽕 돼 버렸어. 파란색을 사야 되는데
아, 파란색은 왜 빼셨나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저 빨간색이 좋아요.
아, 예? 예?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사실 파란 쪽입니다. 저 이재명 찍었어요.
예? 아니,
<laughs> 어, 유튜브. 네.
거짓말.
아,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누구죠? 빨간 당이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네.
빨간 당이에요, 거기는?
빨간 당이 아니고요.
국힘.
아, 네. 국힘의 국민의힘. 국민의힘 좋습니다.
아니 뭐 사람이 안 좋은 거지 당 자체가 나쁜 건 아니니까.
저 사람이 안 좋다는 말 안 했어요. 사람은 다 좋아요.
아, 그래요?
그냥 제가 느끼기에는 그냥 이재명이 일을 더 잘할 것 같아서 뽑은 거예요.
죄송합니다.
다 일을 잘할 것 같은데 조금이나마 일을 잘할 것 같은 사람을 뽑은 겁니다. 자, 그만! 그만, 이거 카트해야 되겠다.
쌤, 이 장면 편집해서 자르세요.
네. 저 이재명이 좋아요!
예, 예.
근데 이재명 싫어하는 사람 진짜 많아.
저 다 싫어요.
김천 사람들 대부분 이재명 싫어해요.
여기 있잖아.
저 다 싫어요.
여기 있잖아.
네. 아, 너 이재명 싫어해?
아니 저 그냥 다 싫어요.
너 왜 이재명 싫어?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Don't, don't.
예담아, 너 이재명 좋아하니? 안 좋아해? 어. 너 좋아하니?
예, 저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별로 관심이 없어?
네, 맞아. 그게 맞지.
왜 아이들은 부모님의 성향을 따라가게 돼 있어. 부모님이 집에서 막 누구 욕을 하면 아, 그런갑다가 되거든. 잘 모르니까. 그치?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그 지역의 성향이라는 게 그 윗대에서부터 가지고 있던 그런 가치관이 전수되는 거야.
허허.
그런 지문을 많이 읽어본 적이 있다. 자, 돌아와서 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런 것을 알지도 못한 채 영향을 받습니다. 사회적 압박에. 그죠? 누가 더 좋아요, 누가 더 싫어요. 이런 사회적 압박이 있습니다. Before we realize, 여기 that이 빠져 있네요. 그러면 that을 넣고 괄호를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that we are losing ownership of our lives까지 이렇게 before가 이끄는 부분은 여기까지죠. We end up ignoring how other people live. 이렇게 괄호를 닫았습니다. 자, 경훈이 할 차례죠. 해봐.
네?
Yes, you do.
어, 우리가 깨닫기 전에
아하. 그렇죠. 우리가 깨닫기 전에 뭘 깨달아?
우리는 주인감,
아하. 주인감? 그죠? 주인감 약간만 더 다른, 조금 이렇게 뭐랄까, 이게 우리나라 말로 조금 이게 소속감 아니죠?
소속감, 소유감.
자주성?
그렇죠. 자주성, ownership of life, live니까 그 주인 의식이라고 하면 되겠죠. 주인 의식. 우리 삶에, 나의 삶의 주인 의식을 잃고 있다라는 것을 뭐 하기 전에? Realize.
깨닫기 전.
그렇죠. 자, before가 이끄는 부분, 우리가 깨닫기 전이야. 아, 내가 내 삶의 주인의식을 잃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을 깨닫기도 전에 우리는 뭐 한다? End up ing네요. End up ing 나오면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라고 해석이 되죠. 결국 우리 뭐 하게 됩니까?
결국 무시하게 된다.
그렇죠. 뭘 무시하게 됩니까?
그 어떻게 그들의 다른 사람들의 삶을 살아가는지.
A nice 다른 사람들이 살아가는지. 그렇지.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아, 저 동사예요? Live?
네, live.
아, live?
How 다음에 동사가 나와야 되겠지.
아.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무시하게 된대. 그 다음 봅니다. Then 그래서 <clears throat> we can only see the greener grass. Ours is never good enough. 자, 성진이 해보자.
Then 그리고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뭐 할 수 있어?
보는 것만을.
우리는 can only see 오직 뭐만을 볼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Only see 뭐만을 봐?
Green은 뭐예요?
Green에다가 er이 붙었어. 더 파란 거지. Tall에다가 er이 붙어 더 키가 큰 거잖아. 그치? <laughs> 근데 또 파란색이 나오니. 네, 초록색이죠. 네, the greener한 grass 잔디죠. 요거는 영어 속담에서 나오는 거예요. 영어 속담에 어떤 게 있냐면 우리나라 말 속담에 뭐냐면 남의 떡이 커 보인다 이런 말 있잖아.
어디?
그지? 영어 속담에는 옆집의 잔디가 더 파랗게 보인다라는 속담이 있어. 왜? 남의 게 더 좋아 보인단 말이지. 그래서 뭐야? 우리는 오직 뭐만을 봐? 더 푸른 잔디만을 보게 되는 거야. 내 거 아니고 남의 거란 뜻이야. 요거는 더 푸른 잔디가 의미하는 것은 타인의 삶이야. 이해되니? 함축 의미도 알아야 됩니다. 함축 의미. 더 푸른 잔디라는 것은 다른 사람의 인생이라고 봐야 돼. 자, 그 다음에 우리의 것, 우리의 잔디, 우리의 삶이겠죠. 우리의 잔디는, 자, 우리의 잔디는 결코 good enough, 충분히 좋을 수가 없어. 왜? 남의 잔디만 보거든. 남의 떡이 커 보이거든. 그지? 자,
어,
이거 엄청 편하네.
몇이었지? 9였나? 9였죠?
엄청 편하네.
어, 근데 이제 안 꺼지네요, 쌤.
동민이가 계속 만져.
내가 계속 움직이고 있잖아, 임마.
아, 그래? 너가 만지고 있던 거였어?
계속 만지고 있어.
동민이가 계속 톡톡톡 건들고 있어.
쌤, 에어컨 틀렸어요.
왜?
뻥이에요.
아, 깜짝이야. 그러면 안 되거든요.
오!
야야야야. 자, 그 다음에 서연이 해보자.
네?
To regain that passion for life you want to, comma, you must recover control of your choice. 오, 이게 그래 요지입니다.
오.
요지가 되겠네요.
네, 요즘은 제가 해야죠.
네, 요지는 네가 해라.
어, 뭐냐. 그, to regain, 되찾기 위해서는
Nice, nice, regain.
뭐 다시 얻는다 뭐 이런 거.
그렇죠. 되찾다 맞습니다.
되찾다.
어허, 되찾다인데 해석 잘했어요. 여기까지 컴마 있죠? 여기 위해서입니다.
되찾기 위해서는 어떤 패션, 너가 원하는 인생의 열정?
뭐를 되찾기 위해서? 그렇죠. 너가 원하는,
아, 너가 원하는 인생을 위한 열정?
그렇죠. 네가 원하는 삶에 대한 열정이죠. 너가 원하는 삶에 대한 열정을 되찾기 위해서.
아, 삶의 열정? 너는,
어허.
너의 선택에 그, 컨트롤, 뭐, 조종?
어허.
그 제어?
통제.
아, 통제. 통제를 회복해야 한다.
아하. 그렇죠. 자, 너는 너가 원하는, 네가 원하는 삶에 대한 passion, 열정이죠. 이 열정을 되찾기 위해서 you must recover, 회복해야 합니다. Control, 통제인데 무엇에 대한? 너의 선택에 대한 통제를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요. No one but yourself. 자, 여기에 but 잘 기억합시다. 어떻게 해석할까요? But.
하지만.
하지만이 아니에요.
뭐 아니? 네가 아닌.
그렇죠.
근데 어떻게?
but은요. 중간에 전치사로 사용되면은 뭐뭐을 <laughs> nice. 제외한이란 뜻으로도 사용이 돼요.
제외한.
네.
무엇을 제외.
그래서 no one but yourself 하면 너 자신을 제외한이라고 해서 no one을 꾸며주는 거야. No one, 누구도 can choose, 선택할 수 없어. 뭐를? How you live, 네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간접의문문이죠. 의주동이에요. 의주동이에요. 자, 니를 제외한 누구도, 다시 말해서 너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렇죠? 네가 어떻게 살아가는지를 결정한 사람은 바로 너죠.
아.
우리 답을 안 찾고 왔네. 답이 어디 한 군데 어색한 게 있었는데. 자, 좀 이따가 답 찾을게요. But how? 하지만 어떻게?
하지만 어떻게?
자, the first step to get rid of expectation is to retreat yourself kindly. 자, 첫 번째 단계죠. 첫 번째 단계. 뭐 하는, 자, to, 꾸며주는 게 아니네요.
어, 아니에요?
To 부정사라면 여기 ing가 있으면 안 되잖아. 그지? 여기에 to는 전치사야.
아, 있어요?
괜찮아. 여기 전치사 다음에 ing 나온 거죠. 전치사 뭐뭐에 혹은 뭐뭇을 향한 라고 해석하면은, 자, get rid of. Get rid of는 제거하다죠. 기대를 제거하는 것에 대한 첫 번째 발걸음은 이렇게 해야 되겠지.
뭐 하는 것이다?
대하는 것이.
대하는 것이다. 너 자신을 어떻게?
친절하게.
그렇죠. 친절하게. 너 자신을 사랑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얘도 괜찮아요. 3번도 4번도 괜찮고 3번도 괜찮았어. 우리 답을 못 찾고 왔어요.
5번이고.
5번이지 아니면 위에 올라가야 되지. 봐야겠네요. You can't truly love. 너는 진짜로 사랑할 수 없어. 다른 사람들을. 만약에 뭐 한다면 네가 don't love yourself first. 너 자신을 먼저 사랑하지 않는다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없어. 그래서 when we accept who we are, 컴마 끊었어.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가 누구인지. 그렇게 할 때 there's no room. 방이 없네요. 자, 우리가 누구인지를 받아들일 때 뭘 위한 방이 없어? 다른 사람의 기대 위한 여지는 없다.
오늘 위한. 맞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의 기대를 위한 여지. 맞죠? 들어갈 수가 없잖아. 그지? 답을 찾아보자. 몇 번일까요? 1번, 2번 중에 답이 있겠네요.
2번.
2번이 답이겠네. 우리는 결국 다른 사람의 삶을 무시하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의 삶을 따라가겠지.
무시할 수 없다. 아,
그죠? 봐봐. 우리가 우리의 삶의 주인의식을 잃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도 전에 우리는 결국 다른 사람의 삶을 따라가는 거지.
팔로우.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죠? 자, 여기까지 보고 잠깐 쉬겠습니다.
나이스.
예.